네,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한번 원의 넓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원의 넓이를, 원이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이런 걸 우리가 원, 도형을 우리가 원이라고 하는데, 이제 요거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넓이를 구할 때는 반듯반듯한 사각형이라든지 아니면은 평행사변형이라든지 그런 거였는데, 이제 원 같은 경우는 다 곡선이에요. 각도 없고 아무튼간에 다 곡선이고 직선이 없고 그런 도형인데, 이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알아볼 건데, 우선 이제 원의 넓이를 구하기 전에 원주라는 것부터 알아봐야 돼요. 원주라는 거는 이 원의 둘레를 우리가 이제 원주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원주율도 있어요. 원주율. 그래서 이제 원주율 같은 경우는 이제 원주율이라는 거는 원주 나누기 지름 한 값이 이제 원주율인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율인 거죠, 비율. 그래서 이제 원주율 같은 경우는 원주 나누기 지름이고, 그럼 원주는 당연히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겠죠. 그럼 지름은 원주 나누기 원주율이 될 거고, 이렇게 해서 원주율이라는 거는 원주 나누기 지름 한 값을 우리가 원주율이라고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원주율은 여러 가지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원주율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교과서에서는 3, 3.1, 3.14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중학교에 원래는 원주율은 3.14, 1592, 뭐 이렇게 이게 끝이 없는 소수예요. 이제 그런 걸 이제 하여튼간 이게 끝이 없어요. 소수인데 소수는 소수인데 끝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줄여서 간단하게 나타내고, 이제 우리가 이제 중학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파이라는 문자를 사용해서 원주율을 나타내기는 하는데, 초등학교 교과서에서는 항상 이게 이 조건을 주어줘요. 원주율은 몇으로 하시오. 뭐 이런 걸 주어주는데, 이제 중학교 가면은 주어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또는 3과 7분의 1, 그러니까 7분의 22 이렇게 나타내는 경우도 있죠. 이게 소수를 분수로 바꾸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원주율은 이렇게 나타내고, 그래서 반올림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원주율을 우리가 파이라고 해볼게요. 원주율을 우리가 파이로 해보면 지름이 6cm다. 지름이 6cm다 하면은 이거의 이 원의 원주는 6 곱하기 파이에서 곱셈기호 생략해보면 6파이죠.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원의 넓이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넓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원이 있다고 치면은 여기서 이제 옛날에도 한번 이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원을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갰다고 치고 이제 이 밑에 이 밑부분은 다 색칠을 한 거예요. 여기까지 다 색칠하고 위에는 색칠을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밑에는 6개고 위에는 7개예요. 여기 하나 지웁시다. 그럼 이제 위아래 다 6개가 됐는데, 그럼 요거를 한번 요렇게 바꿔볼게요. 평행사변형에다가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밖에 안 들어가네요. 아무튼 그러면은 여긴 6개지만 여긴 5개로 한번 그냥 해볼게요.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딱 평행사변형이 아니라 이 밑에가 살짝 곡선이어야겠죠. 요렇게 이렇게 곡선이어야 되는데 이제 요거를 진짜 잘게 쪼개면 일직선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이 원의 넓이가 같다고 보면 되죠. 그러면은 여기서 요 길이는 여기 원에서는 어떤 길이에 해당이 되냐? 요 반지름에 해당이 되죠. 그럼 이 밑변은, 그러니까 평행사변형 같은 경우는 밑변 알면은, 밑변하고 높이만 알면은 구할 수 있잖아요. 이 밑변은 원주의 2분의 1이에요. 왜냐? 원주가 지금, 원주라는 거 원의 둘레니까 여기 요 부분이 원주잖아요. 근데 요거에 여기 색칠을 안 했네요. 요 부분이 색칠된 부분, 나머지는 색칠 안 된 부분. 그래서 여기가 원주의 2분의 1에 해당되겠죠. 요만큼만, 180도에 해당되는 이 원주만. 그리고 위에도 나머지 원주의 2분의 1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이 원의 넓이가 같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원의 넓이는 여기서 원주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니, 반지름이 아니라, 아, 맞구나. 헷갈렸네요. 어쨌간에 그러면 원주 곱하기 2분의 1 하면은 원주의 2분의 1이 되고, 그 다음 반지름 이렇게 곱해주면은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되죠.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또 바꿔주면은, 그럼 이건 원주의 2분의 1이 되는데, 원주라는 거는 우리가 저번에 배웠듯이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죠. 지름은 반지름이 두 개 있는 거니까 지름 곱하기 원주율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2분의 1을 지름하고 약분을 시켜버릴게요. 그럼 지름의 2분의 1은 반지름이죠. 결국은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곱하기 반지름 해서 이제 이렇게 돼요. 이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원주율 우리가 파이라고 하면은 원주율 파이라고 하면은 파이 곱하기 반지름 우리가 보통 R이라고 해요. R 곱하기 R 해서 우리가 이걸 파이 R 제곱이라고 불러요. 파이 R 제곱. 이제 그래서 이제 파이가 또 숫자니까 파이 R, 파이가 앞으로 와야 되죠. 그래서 파이 R 제곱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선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다. 그러면은 예를 들면은 요 반지름의 길이가 3, 3인 원의 넓이는 3 곱하기 3 곱하기 원주율은 파이, 파이로 하면은 9파이가 되겠죠. 요게 원의 넓이에 해당이 돼요. 이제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할게요. 뭐지? 그냥 직사각형이 된 느낌이지. 자, 이 도형에서 이 색칠한 부분만 구해야 돼요. 그리고 이건 정사각형이고 12cm. 그럼 여기도 12cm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 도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 우선은 이 부분은 들어가면 안 되죠. 색칠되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요 색칠된 부분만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반으로 갈라볼게요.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반으로 갈라볼게요.
그러면은 원래는 이제 여기가 좀 더 튀어나와서 요렇게 돼야 돼요. 요렇게. 그래서 요 부분과 요 부분과 같게 해야 되는데 이 원이 지금 제가 직접 그린 거다 보니까 그렇게 안 됐는데 원래는 이제 요 부분 이렇게 좀 더 튀어나와서 이렇게 그렸어야 되는데 안 됐네요. 하여튼간에 그래서 요 부분하고 요 겹쳐지지 않은 부분, 요 부분의 2분의 1이 요 부분에 해당이 되고 나머지 2분의 1이 요 부분에 해당이 돼서 원 두 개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원 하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 전체 요 삼각형의 크기가 이 색칠된 부분의 크기인데 지금 이게 그림이 좀 이상해가지고 원래는 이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다고 해야 되는데 그림이 좀 이상했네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한번 원주하고 원주를 알아봤고 그 다음에 그 원의 넓이까지 알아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문제도 풀어봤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한번 원의 넓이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